정부가 지난 일 일 내년도 예산안을 국회에 제출했는데요. 전북의 경우 새만금 사업 등 국가예산 반영액이 감소한 데 더해 지방교부세도 크게 줄어들 전망입니다. 재정 자립도가 전국에서 가장 낮은 전북의 경우 도청은 물론 열네 개 시군 모두 줄줄이 허리띠를 졸라매야 할 처지에 놓였습니다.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정부 예산안을 보면 내년도 지방교부세는 육십육조 팔천억 원입니다. 이는 올해보다 십일 점 삼 퍼센트, 금액으로는 팔조 오천억 원이 감액된 수치입니다. 지방교부세는 내국세 총액의 십구 점 이사 퍼센트와 종합부동산세 등이 지자체에 자동으로 이전되는 구조입니다. 하지만 내년도 내국세 수입이 줄 것으로 예상되면서 지방교부세도 크게 감소한 겁니다. 새만금 사업 등 국가예산 축소로 큰 타격을 입은 전북의 경우 엎친 데 덮친 격이 됐습니다. 결국 덜 쓰고 빚내서 살림을 꾸려야 할 상황에 놓였습니다.
저희도 그, 그만큼의 세출, 지금 세출 구조 조정을 하고 있고요. 어, 정 안 되면은 뭐 외부 차입도 뭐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.
도내 열네 개 시군도 마찬가지입니다. 부동산 거래 감소 등으로 지방세까지 축소되면서 재정 압박을 겪고 있습니다.
교부세 같은 경우도 많이 좀 지원이 좀 줄어들 것 같고요. 그에 따라서 이제 아마 이제 긴축으로 해서 기존에 있던 사업들 좀 구조조정해야 할 필요가 있고요. 또 이제 중점 사업, 핵심 사업을 대상으로 해서 좀 선택하고 좀 집중할 수 있게 그렇게 예산 편성 방향을 좀 잡아야 하지 않을까.
특히 재정 자립도가 전국 시도 가운데 가장 낮은 전북의 경우 이른바 세수 보릿고개의 충격은 더 클 거란 전망입니다. B tv 뉴스 유철미입니다.